데뷔전이 일본 원정을 와서 우지 이글스 좀 잘하는 팀이랑 했는데 또 옆에 형들이 선수들 어떻게 플레이 하는지도 알려주고 옆에서 잘 챙겨줘서 그나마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대학교 졸업하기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갈 데도 없어서 하키를 그만둘까 하다가 여기 팜팀이라는 기회를 얻어서 여기 뽑혀서 같이 이제 바로 훈련을 하게 됐고, 팜팀에서 훈련하는 동안 A팀에 꼭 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훈련에 열심히 참여하고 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월 일일부터 감독님께서 운동 같이 훈련에 참여하게 해주셨고 이렇게 기회를 주신 감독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팀의 제일 어린 선수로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민철이란 이름을 팬들에게 꼭 알리고 몸이 부서져라 팀에 도움이 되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